뭐 본인은 뭐 잘 평범한 대한민국의 삼십 대가 됐다고 생각해요?
나도. 어, 당연하지. 화장실 들어갈 때 무조건 핸드폰 들고 들어가. 왜? 우리가 지금 정착이 한 십 년 됐잖아.
응.
자기가 정착, 이젠 내가 정착 좀 잘했네라고 느낄 때가 언제야?
아, 그런 거 되게 많지. 어, 나 진짜 좀 한국 사람, 한국에 정착 이제 좀 됐나? 이라고 느낄 때가 좀 있지.
언제?
어, 뭐 일단 아, 그렇지. 인터넷이 없는 삶을 상상할 수가 없어.
아, 거긴 자기는 음, 정착을 되게 잘하긴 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요거 하나는 인정을 하는 게 내가 본 탈북민 중에 뭔가를 검색해보는 사람 처음 봤어, 그때.
아, 진짜? 그건 자기가 안 하는 거야.
아니야, 그냥 약간 그런가? 다들 아날로그적인 걸 좋아해. 예를 들어서 뭐 차를 어디서 살 수 있어, 뭐 내려 마시는 차, 그 티를 어디서 살 수 있어 하면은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본단 말이야.
아, 차. 이 차. 네.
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어디서 사냐 뭐 이런 거 물어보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지금 좀 몸이 이렇게 이렇게 좀 안 좋은데 이건 무슨 증상일까, 뭐 어느 병원에 가야 될까, 뭐 이런 거를 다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게 더 편하단 말이야. 나는 아직도 좀 그래, 그런 편이야. 근데 자기는 검색을 다 하더라고 항상.
아니, 왜냐면 물어볼 데가 없거든, 나.
어,
친구가 없거든.
그래서 되게 그거 보니까 아 뭔가 약간 여기 한국의 엠지랑 너무 다 엠지? 뭐 어쨌든 너무 닮았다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지. 그리고 네이버보다는 구글을 더 많이 써 자기가.
아,
그거 보면은 음,
아, 네이버에 검색하면 내가 원하는 답이 안 나와.
아, 난 근데 아직 네이버가 편해.
아, 그래?
그리고 검색도 잘 편하지는 않아. 그거는 인정. 음,
인터넷으로 검색하는 거랑 뭐 유튜브도 뭐 결국에 인터넷이 있으니까 하는 거고, 그리고 그때그때 궁금한 그런 것들은 검색을 한 며칠, 몇 날 며칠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이 돼야 이제 해소가 돼.
음,
그 궁금증이.
음,
뭐 그런 것들? 어, 그런 거 보면은 한국에, 어, 한국 사회에 잘 녹아든 평범한 삼십 대가 아닌가.
음. 한국 사회. 아,
뭐 본인은 뭐 잘 평범한 대한민국의 삼십 대가 됐다고 생각해요?
나도. 어, 당연하지. 화장실 들어갈 때 무조건 핸드폰 들고 들어가. 왜?
그러지 않은 사람이 없어. 거의 이제는 인류가 아니야. 화장실 들어갈 때 핸드폰을 안 가지고 들어가면 인간이 아니야. <laughs> 다른 거, 다른 거.
아, 다른 거? 티비를 켜놓고 또 뭔가를 핸드폰을 봐. 이것도 인정이지?
그거 내가, 내가 좀 싫어하는 거긴 하다.
왜? 아, 티비는 그냥 백색 소음인 거야.
요즘에 내가 알기로는 요즘에 삼십 대는 집에 티비 자체가 없어요.
배경음악인 거야. 아, 그렇긴 하더라.
<laughs>
그래서 나도 다음번에 어디 다른 집으로 이사 갈 기회가 생기면 그때는 티비를 없앨 생각이야, 과감하게. 티비를 안 놓더라, 안 보더라, 요즘에.
지금, 지금 없으면 되잖아.
지금 티비 없으면 벽이 조금 이상해.
<laughs> 아, 뭐 그걸,
벽이 이미 자, 그, 그거를 뚫어가지고 자리를 내가지고 지금 티비 없으면은 안 예뻐.
그걸, 그걸 구실이라고.
어, 그래서
아니, 내가, 내가 편집하는 건 모니터, 대형 모니터로 띄워줄게.
아, 대형 모니터로. 그 모니터 작은데 티비보다?
어, 알았어.
아니, 근데 어쨌든 이왕 샀잖아.
어, 이- 이왕 산 거.
삼성 큐엘이디 티비인데 샀으니까 이렇게 볼 만큼은 보고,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어, 좀 더 이제 큰 집으로 이사 갈 기회가 있다 그러면 그때는 티비를 아예 없애려고.
알았어. 자, 뭐 다른 거 없어?
거실에 소파도 없애야 될 것 같아, 그때는.
<laughs>
어, 다른 거? 어, 이제는 맛집 찾아다니는 그런 게 있어, 나. 생겼어. 어,
아, 어, 그거는 좀 인정이다.
어.
난 아직도 좀 솔직히 맨날 먹는 데만 가서 먹긴 하거든.
어, 어. 새로운 음식들을 많이 도전하고 있고, 그중에서도 이제 맛집만 찾아가는 그런 게 있어.
어,
검색해가지고, 아, 여기가 맛집이구나. 그리고 사실 충분히 이해가 돼. 내가 아직 실천에는 잘 안 옮기고 있지만, 어, 가서 줄 서서 먹는 게 충분히 이해가 돼. 자기랑 갔을 때는 잘 줄을 안 서. 우리 둘 다 뭔가 기다리는 걸 잘 못하는 성격이잖아. 근데 다른 사람하고 갔을 때는 기다려가지고 먹고 그런 거 잘해. 난 그건 진짜 정착의 어떤 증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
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내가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랑 지금이랑 봤을 때 새롭게 생겼거나 아니면 예전과 달라진 점이 있는 거잖아.
달라진 거지. 완전 달라진 거지. 우리가 이제 북한에서의 어떤 식문화는 그냥 살기 위해서 한 끼 먹어야 또 움직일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모든 배를 채우자 이것 위주였거든. 그러니까 정말 생존에 맞춰진 그런 어떤 생물학적인 행위 그 자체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니었어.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보니까 아, 이거를 완전 달라진 거지. 좀 더 맛있게, 좀 더 즐겁게 그렇게 즐기는 걸 알게 된 거지.
식더라.
음.
아, 그래, 뭐 그거는 나보다 낫네.
음.
응.
티비를 보다가 누가 이제 뭐 맛있는 거 먹는 게 나오잖아. 그러면 가서 먹고 싶어.
공감.
어, 진짜로.
공감, 진짜.
예전에는 티비에 나와서 먹고 이러면은 진짜 이게 무슨 북한의 유교 사상이 남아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머 먹는 거를 저렇게 보여준다고 남한테 막 그런 생각이었어.
와, 진짜.
왜냐면 먹을 때는 입을 최대한 오므리고 이제 어, 소리 안 내고 뭐 먹는 것 자체가 그렇게 남한테 자랑할 일은 아니었었지 않나 북한에서는?
소리 안 내고. 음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랬었지.
무슨 비슷한 포인트인데 광고가 먹혀 나한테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처음에 왔을 때는 광고, 뭐 먹는 광고도 그렇고 모든 광고를 보잖아. 오히려 나한테 역효과가 있었거든, 처음에는.
어,
별로니까 저게 돈 쓰면서 광고하는 거 아니야? 그리고 뭐 저걸 왜 광고해?
아,
그냥 필요하면 가서 사지 않으리. 뭐 그런 생각이었거든.
음, 음, 음.
어느 순간 먹는 것도 마찬가지고 맛있게 먹으면 먹고 싶고 뭐, 뭐 예를 들어 카메라가 됐든 뭐가 됐든 뭐 광고하잖아.
음,
어느 순간 내가 생각하고 있더라고. 아 이거 아 이거 괜찮다는데 사보, 한번 사볼까 하면서 검색해보고 있어.
어,
근데 이게 진짜 한국에 왔을 때 초반에는 이런 게 아예 없었잖아.
어, 음, 어, 어, 맞아.
확실히 이게 사니까 여기 이제 동화됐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부분이 광고야 진짜. 제일 이해 안 됐던 게 하나가 광고비가 되게 비싸잖아.
음,
그렇게까지 비싸게 광고를 찍는 이유가 광고를 하면 매출은 올라간대. 근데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.
어,
왜냐면 나는 그렇지 않았으니까. 사람들이 다 나 같으면은 아닐 것 같은 거야.
어,
근데 이제는 이해가 돼.
어,
아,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엔 사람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출이 올라가겠구나.
음, 음, 진짜로.
어,
광고가 먹혀.
우리가 광고가 먹히는 그 어, 자본주의 시장경제형 인간이 되었습니다. <laughs>
아, 얼마 전에 홈쇼핑에서 그걸 파는 거야. 후라이팬 세트를 파는 거야.
어,
수육 삶을 때 쓸 수 있는 그런 후라이팬부터 시작해서 달걀 후라이 할 수 있는, 달걀말이 할 수 있는 자그마한 것까지 여섯 가지 세트를 판매하는 거야.
어,
어찌나 광고를 잘하는지 정말 사고 싶었다니까. 그래서 살려고 눌렀었어. 근데 무슨 상담원과의 통화가 길어지고 뭐 다 모든 상담원이 통화하고 있고 뭐 앱을 설치해야 되고 막 그러더라고.
어.
그래서 그냥 그만뒀어.
귀찮아서 다행이네.
어, 귀찮아서 그만뒀어. 응, 그냥 그 버튼 하나로 구매가 됐다면 난 샀을 거야.
뭐 또 어떤 거 있어?
이게 뭐 한국에 정착했다고 해야 되나 뭐 어떤 데 정착했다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그냥 좀, 좀 바뀐 것 같아요.
확실히 바뀌었다 이런 거.
근데 사실 욕먹어도 싸요, 이거는. 대중교통보다 차가 더 편해요.
변했구만.
운전이 너무 자연스러워졌고 운전하고 다니는 게 너무 편해진?
아, 진짜 변했네, 변했네.
음.
저는 아직 대중교통이 좋습니다.
음, 그렇구나.
근데 <laughs> 대중교통도 지하철이 좋습니다. 버스 타면 멀미해서.
아, 아, 저는 버스가 더 좋아요.
아, 진짜?
음, 버스는 창밖을 보면서 앉아갈 수 있잖아, 최소한.
음.
버스에서 서서 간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. 특히 그 광역버스 이런 버스들은 들어가면 다 이제 좌석이니까 뭐 입석 금지된 버스들이 뭐 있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뭐 좀 앉아간다 오히려 그게 더 좋아.
아니, 버스 타면 이게 약간 사설이긴 한데 버스 타면은 그 중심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서서 갈 때는 오 그냥 한 손만 잡고선 부족해 뭔가.
아.
이렇게 두 손을 잡아야지 내가 이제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어요.
그 사실 전에는 그거였단 말이야. 이거는 뭐 물론 정착과도 관계되겠지만 차가 생기면서 또 변화된 거긴 해요, 사실은. 근데 전에 차가 없을 때는 어디로 와주세요라고 이제 장소가 나오면 이제 티맵으로 검색해가지고 아, 어느 지하철역 몇 번 출구에서 얼마 동안 걸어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갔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보다가 벌써 이제 환승이 두세 번 나오잖아. 그러면 아, 차 타고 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.
어, 아 이거 확실히 확실히 부르주아네 진짜. 확실히 달라졌네.
바로 직동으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으면 그 대중교통으로 가, 웬만해서. 근데 이제 환승 막 두세 번 또 걸어가야 되는데 막 이러면 아 그냥 차 타고 갈까? 이런 생각으로 자꾸 바뀌더라고. 그래서 여기 좀 반성해야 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. 몸이 많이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. 이 편안함에, 안락함에.
그리고 나는 한국에 와서 초반에는 프로그램이라든가 혹은 뭐 구독하거나 하는 그 비용이 사실 따져놓고 보면 그냥 국밥 한 그릇인 경우도 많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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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구천 원짜리 구독도 있고 뭐 그걸 한번 결제하면 한 달을 쓸 수 있는 건데 서비스를.
음,
북한에서는 저작권 혹은 로열티에 대한 그 의식이 거의 없거든요.
음,
왜냐면 애초에 프로그램을 유료로 사서 쓰는 것 자체가 없고 북한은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이 그냥 뭐 중국이나 기타 다른 나라에서 해적판으로 풀린 걸 가져다가 그냥 이렇게 한마디로 라이센스가 없는 걸 갖다 썼기 때문에 거기에 길들여져서 그런가 프랑스에 나가서도 그런 걸 좀 여러 개 궁금한 것들을 그런 식으로 써봤고, 근데 한국에 와서도 초반에는 그런 식으로 써봤는데 점점 가면서 이 의식이 좀 바뀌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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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웬만하면 다 그냥 결제해서 쓰는 거예요.
음,
그런 거에 대해서 당연히 지불해야 된다. 왜냐면 그만큼의 서비스를 어, 내가 누리기 때문에, 그리고 그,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는 그만큼의 그 가치를 제공하기 때문에라는 생각이 이제 확실하게 생겨서 무형자산에 대한 지불에 있어서, 로열티 지불에 있어서 의식이 많이 바뀌었어요, 확실히.
어, 음, 음, 음. 그것도 그럴 수 있겠네. 나는 뭐가 있는 줄 알아? 정장을 잘 안 입어.
<laughs> 인정.
어, 그건 진짜 난 한국 사회에 정착한 거라고 봐.
공감.
어, 나는 진짜 억울했던 게 뭐냐면 외국인들이 평양을 다녀와가지고는 사진 찍어와가지고 평양 사람들 옷 다 잘 입고 다니더라 하면서 사진을 보여주는데 다 정장 입고 다녀 사람들이.
단정하게 입고 다닌다.
어, 남자들은 양복 입고 다니고 여자들은 다 스커트에다가 좀 뭐 이제 딱 그 각이 잡힌 그런 옷들을 입고 다녀.
원피스.
너무 어이가 없는 게 그 사람들은 그거밖에 입을 게 없어. 그렇게 안 입으면 길거리를 다닐 수가 없잖아.
단속하잖아.
어, 단속하잖아. 캐주얼하게 입고 다니거나 뭐 청바지 같은 거 상상도 못 하잖아. 아, 저거는 저 사람들이 잘 살아서 그런 게 아니라 저 단벌 신사라서 저렇게 다니는 거잖아.
맞아.
그런 어떤 습관이 남아있어서 그런가? 특히 탈북민들 사이에 그런 게 좀 많아. 어느 무슨 자리, 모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가면서 가서 보면은 이제 정말 과하게 정장을 이렇게 딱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.
알 것 같다.
물론 되게 멋있지, 멋있는데 토크 콘서트를 가거나 뭐 이러잖아.
음.
그러면 정장을 안 입고 가거나 뭐 이러면은 굉장히 좀 옷을 잘 못 입고 온 것처럼 생각, 얘기를 해서 어, 그게 좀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어떤 자리에 가면은 나 혼자만 툭 튀는 자리가 있어.
아, 같은 탈북민들끼리. 아,
너무 과하게 입고, 아니, 너무 과하게 입고 와가지고 그런 자리가 있거나, 근데 또 이제 탈북민들만 가는 자리에 가서 보면은 내가 좀 제일 캐주얼해.
너무 캐주얼해서. 아,
어, 약간 그런 게 차이가 있단 말이야, 확실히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나는 그런 측면에서는 그 어떤 탈북민보다 내가 정착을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.
어, 그 나도 좀 정말 공감이 되는 게 난 그게 좀 과한 것 같아, 나도.
음, 음, 음,
난 좀 지나친 거지. 이거 적정선에서 딱 멈췄는데 지나쳐가지고 어, 구두 신고 양복 입는 것 자체가 난 누구 결혼식 갈 때 빼고는 없거든.
음. 어, 어, 자기가 확실히 그렇더라.
그래서 이번에 그 대만에 그 회사에서 출장 갔을 때도 내가 그 발표가 있긴 했거든.
음, 음, 음,
여러 명 있는 발표였는데 다른 분들은 그래도 다 이렇게 재킷도 입고 구두도 신고 나 혼자 캔버스에 <laughs> 그냥 반팔티 하나 입고 이러고 앉아 있은 거야.
음, 음,
너무 캐주얼한가?
음.
근데 뭐 문제는 그런 거 신경이 안 쓰는 거야.
어, 근데 뭐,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, 마크 저커버그도 그렇고, 다 그렇게 입고 다니잖아.
아, 그 사람들 티 몇십만 원짜리래 하나가.
그리고, 아, 그거 너 지금 편하게 입고 다니잖아.
<laughs> 그렇지.
그리고, 마크 저커버그한테 이제 누가 물어봤어.
아, 아,
왜 회색 티만 자꾸 입고 다니냐. 그러니까 그런 걸 하나 고정을 시켜놓으면은 선택이 되게 쉬워지잖아. 그러니까 그 에너지를 다른 데다 쓸 수 있는 거야.
음,
비즈니스상에서 써야 되는 에너지가 괜히 불필요하게 패션으로 안 가도 된다. 한국에 왔을 때 그런 얘기 들었어. 대기업 위주로.
음.
굳이 꼭 양복을 입고 다녀야 되냐. 그래가지고 그때 한때 그 바뀐 문화가 있었잖아. 그래서 이제 남자들도 반바지 입고 여름에는 출근하게 하자.
어, 반바지.
그러고 자기를 만났는데 자기가 반바지 입고 다니는 거야. 그때 인턴 다닐 때인데.
아, 인턴 할 때?
그래서 와, 이게 확실히 프랑스 다녀온 사람이라 그런가? 다르네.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뭐 남들의 시선이나 뭐 격식 이런 것보다는 편함을 추구한다? 그거는 좀 많이 내가 잘 정착한 것 같아.
웃기지 않아? 한국에 와서 아 이거는 내가 아직 마인드를 바꾸지 못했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나는 염색을 못 하겠다.
아, 염색.
어, 막 노란 머리 막 혹은 뭐 갈색 머리, 연한 갈 밝은 갈색 머리 이런 염색을 못 하겠어 아직.
염색. 아, 아.